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단 한 냥의 돈이 어떻게 한 천민의 운명을 바꾸고 조선 팔도의 이름을 떨치게 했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. 한양 성 밖 자루골. 그곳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피해가는 백정촌이 있었습니다. 열다섯 살 소년 석쇠가 살고 있었습니다. 양반들은 석쇠만 보면 침을 뱉었습니다. 석쇠는 글을 배우고 싶었습니다. 낮에는 도사리를 도왔지만 밤이 되면 서당 담장 밑에 숨어 글 공부를 훔쳐들었습니다. 삼 년이 흘렀습니다. 어느 봄날 역병이 한양을 휩쓸었습니다. 석쇠의 아버지도 역병에 걸렸습니다. 약값은 은자 십 냥. 평생 모아도 모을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. 석쇠는 양반집 대문마다 엎드렸습니다. 차가운 대문만 닫혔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초라한 행색의 노인이 석쇠 앞에 섰습니다. 노인은 은자 한 냥을 꺼냈습니다.
훗날 내가 잘 되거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게나.
석쇠는 그 돈으로 약초를 구했습니다. 아버지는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. 부자는 눈물로 얼싸 안았습니다. 소문을 들은 한 선비가 석쇠를 찾아왔습니다.
내 효심에 감동했다. 내 서당에서 글을 가르쳐 주마.
석쇠의 배움이 시작됐습니다. 밤새 책을 읽었습니다. 손가락이 얼어붙어도 눈이 침침해도 공부했습니다. 오 년이 흘렀습니다. 석쇠는 이제 사서삼경을 통달했습니다. 그러나 과거는 양반만 볼 수 있었습니다. 그해 가을, 역병이 다시 한양을 휩쓸었습니다. 석쇠는 역병 환자들을 돌봤습니다. 신기하게도 석쇠가 만든 약을 먹은 사람들이 살아났습니다. 소문은 대궐까지 들어갔습니다. 임금은 석쇠를 불렀습니다. 석쇠는 십오 년 전 노인에게 받은 은자 한 냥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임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.
효로서 나라를 다스린다 하였거늘 효자를 천대할 수 있겠는가? 짐이 특별히 허락하노라.
역사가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해 과거시험, 석쇠는 당당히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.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개의치 않았습니다. 석쇠의 답안지를 본 채점관들이 놀랐습니다. 석쇠는 당당히 장원급제했습니다. 한양이 발칵 뒤집혔습니다. 백정의 아들이 조선의 관리가 되었습니다. 석쇠는 첫 녹봉을 받자마자 자루골로 달려갔습니다. 아버지가 그곳에 계셨습니다. 부자는 눈물로 얼싸 안았습니다. 천민의 아들이 나라의 관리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.
백정촌에 서당이 생겼습니다. 처음으로 천민의 자식들이 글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석쇠는 평생을 그 노인을 찾았습니다. 마침내 노인을 만났습니다.
자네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, 그것이 바로 내 은혜를 갚는 것이라네.
석쇠는 훗날 청백리가 되어 이름을 남겼습니다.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한냥의 은혜가 한 사람을 살렸고 한 사람의 효심이 천 사람을 살렸다. 그가 세운 서당은 백 년이 넘도록 이어졌습니다. 태어남이 우리 운명을 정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마음가짐과 노력이 운명을 바꿉니다. 작은 선행도 큰 변화를 만듭니다. 받은 은혜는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것이 진정한 보은입니다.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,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관심이라도 보내주십시오. 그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고 착한 마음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.